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울슈레를 한번 뽑아보도록. 자, 레어 뽑기를 하려면 레어 뽑기 코인이 있어야 되잖아요. 제가 그걸 13개 모았으니 과연 첫 번째는 뭐가 나올지 궁금하거든요. 자, 첫 번째는 뭐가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덩덩덩덩덩덩. 자, 첫 번째는 그냥 꼬맹이 그 컴퓨터 치는 애가 나왔어요. 자, 얘 그럼 잘 써보도록 하죠. 자, 두 번째는 뭐가 나와있죠? 덩덩덩덩덩. 자, 두 번째는 뭐가 나왔을까요? 야, 처음부터 울슈레 나왔다. 코스모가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뭐가 나올지 한번 보죠. 자, 덩덩덩덩덩덩덩덩덩덩덩덩 EX 강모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조금 이따가 뽑아주고 마지막 한 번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덩덩덩덩덩덩덩덩. Ultra super rare 등장했습니다. 울슈레가 등장, 울슈레가 등장, 울슈레 등장. 자, 울슈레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여기는 지옥한데요. 메탈왕이 나와야 될 텐데 왜 이렇게 안 나올까? 자, 메탈왕이 안 나와요. 그러면 더 돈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메탈왕이 지금 출연하지. 자, 그렇다면 오예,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전설 나왔습니다. 돈, 돈, 돈. 자, 울슈레 한번 뽑아. 울슈레 소환. 쩡쩡쩡쩡쩡쩡쩡 쩡. 쩡쩡쩡쩡쩡쩡 쩡. 쩡쩡쩡쩡쩡. 안 죽어. 자, 공격하면 망한데. 팍. 좋다, 좋다. 야, 그렇다면 코스모 가자. 춤을 추자. 춤추 비빔비빔 딴딴딴딴딴 호잇 호잇. 파세. 호잇 호잇. 파세. 안 죽어. 호잇타. 또 죽었어. 가자. 징징징징 미패 소환. 성 부시고 있으면 진짜 강문 소환하죠. 호잇 호잇. 으앗 호잇 호잇. 으앗 호잇 호잇. 우와 호잇 호잇. 깼다 깼다 깼다. 자, 빨리 강문 가자. 호잇 호잇. 우 호잇 호잇. 우 호잇 호잇. 자, 깼습니다, 여러분. 완전 승리. 자, 완전 승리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집에 구경하고 싶은 여러분이 많아가지고 제가 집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저희 집입니다. 어둡고요. 여기가 저희 집이고요. 이게 저희 집입니다. 어떠십니까? 자, 그리고 여기는 제가 맨날 맨날 그러는 카드들이 많습니다.
자, 여러분입니다. 자, 제가 영상까지 찍은 것은 이런 것이고요. 자, 이렇게 강무랑 이런 걸 다 프린트해서 찍었습니다. 자, 우슈레는 여기 있고요. 구구단 외우고 싶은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구구단을 준비했습니다. 자, 여기 다 보시기로 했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